네, 오늘은 삼월 이십일 금요일 말씀입니다. 학개 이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 첫 번째 포인트는 학개 선지자의 말씀을 들은 이들이 이제 한 달 동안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일부 나이가 많은 노인들은 솔로몬 성전의 모습과 비교하면서 새롭게 지어질 성전이 하찮고 초라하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낙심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런 건물의 크기보다 화려함보다 하나님의 함께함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가지고 질문해 봅니다. 사역을 하면서 외적인 요소로 낙심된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격려하고 약속을 보증하기 위해서 한 가지 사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이집트에서 그들을 건져냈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할 때 모든 불가능한 것이 가능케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만군의 여호와라는 그 이름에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아름다운 성전, 예쁘고 화려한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아오는 예배자들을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찾아오는 그들 가운데 함께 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사역을 하면서 살아가면서 많은 외적인 요소들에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마음의 중심을 주님께 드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함께 하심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